충농증이 만성화되어 버리면 정상이 없어져서 잘 나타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목 뒤로 코가 넘어가는 후비로 등의 정상으로 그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급성 충농증 상태에서는 충농증이 발생한 부위별로 정상이 약간씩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일단 상악동 부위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발열, 등이 나타나고 기침이 나면서 안면 부위 무신가가 찬 듯한 충만감이 생기게 됩니다. 전부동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 눈 주위에 동통, 두통 등이 생기고 아침에 동통이 시작되고 점호에 심해지다가 오후에 감소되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저흉동의 문제가 생겼을 때는 눈 뿌리가 아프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주로 정수리 부위에 두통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흘동 부에 문제가 생기면 미간에 동통과 아통이 생기고 코막힘과 시력이 감퇴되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부비동 자체에 문제가 생기면 후비로, 즉, 목 뒤로 코가 넘어가는 증상이 생기고 목 뒤로 불쾌감이 계속 생기면서 머리가 뻐근한 느낌이 공통적으로 생기게 됩니다.